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 자, 기출 변형이 가능한 문제들 풀고 있는 시간입니다. 어, 실수 전체집합 미분 가능하다. 어, 연속 조건부터 체크하겠죠? 그래서 b 빼기 에프 삼은 에프 삼 이렇게 될 거고요. b는 두 배 에프 삼이니까, 그죠? 이분의 b가 에프 삼이다. 정보 하나 취득해서 킵하고요. 미분하겠죠? 그럼 여기 f prime의 어, x 마이너스 붙이겠네. 그지? 이거는 f prime x. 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삼이 들어간 상태에서 그렇다라고 하는 거니까 f prime 삼은 영이다라는 정보를 또 취득을 하게 됩니다. 자, 함수가 주어졌기 때문에 일단 구해볼게요. 자, 그럼 미분해. 자, f prime x는 자, 삼 엑스 제곱 빼기 십이 엑스 플러스 a인데 여기다가 삼을 넣으면 이십칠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a가 영이다. a가 마이너스 a가 그냥 구가 되겠네. 그쵸? a가 구다 확정되네요. a가 구 확정이고 여기다 구라고 써놓겠습니다. 자, a 구 확정. 이때 지엑스의 극소값 구해라. 어, 뭐 게임 끝났네요. 그쵸? 어, 게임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그래프의 개형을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자, 미분한 식 여기 있고 얘를 묶자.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요. 어, 일하고 삼에서, 그쵸? 자, 그러면 그래프 그려보면, 자, 일, 삼 이렇게 되고 이 차 함수처럼 되고 뿔, 마, 뿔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 증가, 감소, 증가. 여기서 값을 구해놓을까요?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자, 일단은 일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사, 여기 십사가 됩니다. 십사가 되고요. 삼 들어가면 이십칠 마이너스 구, 육에 오십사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십이기 때문에 꺼지고 십, 여기는 십이 됩니다. 됐죠? 음, 극소값 구하는 거야. 그런데 지엑스라는 그래프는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야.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은 믿을만 하다라는 거고요. 삼보다 작을 때, 즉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프엑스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니까 지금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사니까 x축 위에 붕 떠 있죠. 여기 x축이라고 하면은, 자, 마이너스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해라. 그러면 처음에 이 모양새가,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쵸? 이렇게 된 상태에서 b만큼 끌어올리세요. 지금 그 얘기네. 그치? 어, b만큼 끌어올려라 이 얘기네. 음, 그러면 잠깐만요. b의 b만큼 이걸 끌어올릴 텐데 우리가 여기 b에 관한 식이 있었죠. 아, 에프 삼은 이분의 b구나. 아까 삼 넣은 거 십이었고요. 이게 십이면 b는 이십. 아, 이십만큼 끌어올리면 되겠네. 여기 이십이라고 쓸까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쪽으로 이제 무시하고 이걸 끌어올려서 이십만큼 끌어올린다. 그러면 자, 얘를 x축 대칭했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십사라는 점이고요. 여기에 y좌표는 마이너스 십인데 이십만큼 끌어올리니까 여기에 딱 붙겠네. 여기에 딱 붙어서 이런 느낌으로 뭔가 그려지겠네. 그쵸? 자, 이런 느낌으로 그려질 거야. 지금 대충 그린 거야. 자, 십만큼 그대로 끌어올려서 붙여라. 자, 그러면 어, 여기는 극소가 아니고 여기가 극소네요. 쭉 올라가서 아, 마이너스 사구나. 우리가 그래프는 실제로는 이제 이렇게 그려졌다는 얘기고. 그쵸? 마이너스 사. 되겠죠? 음, 잠깐만. B가 이십이었지? 이십이 돼야지. 그러면 이십만큼 끌어올리지. 여기다 이십만큼 끌어올리네. 이십만큼 끌어올리니까 육이네, 육. 그치? 이쯤에서 이렇게 형성되겠다. 육이네요, 육. B가 이십. 이십만큼 끌어올리니까 여기는 딱 갖다 붙어 마이너스 십사 있던 건 이십만큼 가서 육에. 답이 극소값이니까 여기 맞죠? 어, 답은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죠? 이 정도는 너희들 쉽게 할 수 있다. 됐죠? 오케이.